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 믿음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크 피터슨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있는데 이분은 Brigham Young University라는 대학에서 30년이 넘도록 한국학을 강의하신 굉장히 그 한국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하시고 한국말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세요. 미국의 대학 교수님인데 미국에서 학생을 가르치면서 한국을 거의 매해 자주 가면서 한국과 인연을 많이 쌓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1965년도에 그 Peace Corps라고 평화봉사단 일원으로 한국에 가서 1965년에 한국을 보셨던 분인데 그때 굉장히 놀란 것이 헌책방을 갔더니 헌책이 많더라는 거예요. 근데 헌책이 많은데 그 헌책이 다 표지가 떨어질 정도로 된 책들을 주인이 그 수만 권을 다 외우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그걸 계속 사가는 걸 보고 너무 이상했다는 거예요. 왜 새 책을 사지 헌책을 사나. 책을 찍어낼 수도 없고 뭐 책도 비싸고 그러니까 책에 있는 내용만 읽으면 사람들이 도로 헌책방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누더기가 될 정도로 책을 읽는 걸 보고 세상에 이런 민족이 다 있다. 어떻게 책을 누더기가 되도록 계속 읽을까? 아, 이 민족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민족이네. 신기하네. 이렇게 해서 그분이 연구를 시작하다 보니까 나중에 풀브라이트라는 장학재단의 이사장, 회장도 하시고 그러면서 한국이란 나라는 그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대단한 성장을 가진 잠재력, potentiality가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그때 이미 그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벌써 50년이 지나고 나서 자기 눈에 그런 결과가 나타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미국의 많은 지식인들은 가장 미국을 잘 닮은, 미국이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value와 가치를 가장 아름답게 실현해 준 나라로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 똑같이 다 지원했는데 한국처럼 이렇게 열매가 나타나는 나라가 없는 겁니다. 민주주의도 그렇고 뭐 문화도 그렇고 특히 교회도 그렇고 너무 가치가 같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한국 사람들이 아주 똑똑하고 스마트한 민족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세 가지로 소개를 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1377년에 만들어진 직지심체 요절입니다. 이게 지금 프랑스가 병인양해 때 뺏어가지고 자기네 나라 박물관에 보관해 놨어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간신히 사정사정해서 빌려가지고 와서 지금 이제 한국에 이렇게 전시하고 있잖아요. 직지심체 요절이 뭐냐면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만든 금속 활자입니다.
그게 인류가 가장, 구텐베르크라는 사람은 그 후에 143년 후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한국을 모를 때니까 이 사람이 세계에서 가장 먼저 만든 줄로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한국에서 만들어낸 것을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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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가지고 구텐베르크가 흉내내서 카피한 거예요. 그런데 활자를 만들 때 나무로도 만들 수 있고 뭐 돌로도 만들 수 있고 그런데 쇠로 만들면 어떤 특징이냐면 대량 카피가 됩니다. 어떤 중요한 책의 내용을 대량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왜 가졌을까요? 그거는 여기 있는 이 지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고 싶다고 하는 동기가 아니면 그런 걸 만들 필요가 없어요. 손으로 베껴 써도 충분합니다. 몇 사람 볼 지식이면 손으로 베껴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걸 활자를 만들어서 100권, 1000권, 10,000권, 10만 권을 찍어내겠다고 하는 사람의 생각 속에는 이러한 지식은 혼자 가지면 안 되고 많은 사람이 이 정보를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만 금속 활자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민족이 그땐 고려 때잖아요. 이거를 금속으로 찍어도 찍어도 닳지 않는 수십만 권을 찍어도 괜찮은 금속으로 만든 활자를 일일이 만들어내겠다고 하는 민족이 한국 민족이에요. 뭐죠? 굉장히 창의적이고 굉장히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지식도 평등하게, 어떤 내용도 평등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인 가치관을 공유해야 된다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만드는 나라는 없어요. 195개 나라를 다 뒤집어도 권력을 가진 사람이나 정보를 가진 사람은 독점하려고 그러지, 이걸 가지고 평범한 사람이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근데 한국만 그걸 가지고 있다. 직지심체요절이라는 걸 보고 나서 이 사람이 놀랬어요. 이걸 한국 사람이 만드는가? 왜 만들지? 자기 혼자 알면 되는데 왜 수많은 사람이 똑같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그것도 무료로 왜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하지? 거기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늘 아래 모든 사람 평등하고, 평등한 사람 위아래를 둬서는 안 되고 모두가 다 동등하고 평화로워야 된다는 생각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1444년에 만든 훈민정음이에요. 세종대왕이 직접 만드셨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만드는 이유도 중국말이 너무 불편하니까 백성들이 뜻을 표현할 길이 없어서 모든 백성들이 자기 뜻을 표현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하려는 그 동기가 아니면 이런 걸 안 만듭니다. 어느 나라 왕도 이런 걸 만들지 않아요. 왕이 있으면 귀족들이 있고 귀족들이 있으면 자기들끼리 권력을 독점하려고 하고 평민들에게 나눠줄 생각이 없는데 왕이 스스로 온 백성들이 다 글을 알고 뜻을 깨닫고 표현하고 그걸로 서로 존중받고 살려고, 글을 모르면 까막눈이고 무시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글을 깨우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람 대접을 받고 편안하게 자기의 존재를 알리려고 온 백성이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거예요. 물론 지식인들이나 귀족들에 막혀서 거의 300-400년 동안 쓸 수가 없었지만 지금 평화로운 시대가 열리니까 한글이 날개를 단 거예요. 지금 AI 시대에는 한글처럼 과학적이고 창의적이고 쓰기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알파벳이 존재하잖아요. 영어 알파벳보다 더 빠르고 좋은 그런 장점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 만들어요. 그러면 직지심체요절을 만든 고려 사람들이나 훈민정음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 시대의 그 한국의 지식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은 온 백성들이 다 평등하게 차별받지 않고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존재를 존중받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은 일본도 품지 않고요. 중국도 품지 않습니다. 유럽도 품지 않고 이슬람 세계도 품지 않고 다른 나라 어떤 왕조도 백성들을 이렇게 대접하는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마크 피터슨이라는 교수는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봤어요. 이 민족은 반드시 최고로 발전하는 민족이 될 거다. 힘으로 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떤 민족도 이 민족을 너무 좋아하게 되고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민족이 될 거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꼽았고요. 세 번째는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우리는 과외하느라고 스트레스 받고 뭐 그냥 자살이 높고 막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외국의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자식을 왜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지? 그건 뭐냐면 자식을 잘 가르치면 아무리 어려운 가정도 신분 상승이 되고 또 자기가 이렇게 대접을 받고 살 수 있다는 교육에 대한 엄청난 관심이 한국 사람들에게는 있어요. 그 과거 제도도 거기 보면은 평범한 사람인데도 그 시험을 열심히 공부 열심히 해서 깨우치게 되면 높은 벼슬도 하게 되고 자기의 길을 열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는 거죠. 다른 나라엔 과거 그런 거 없어요. 귀족 아니면 절대로 관직에 못 올라가고요. 또 뭐 특정한 뭐 부류의 계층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돼 있는 게 온 세계 보편성입니다. 근데 한국만 아무리 평범한 사람도 공부 열심히 해서 시험 봐가지고 합격하면 높은 관직에도 올라가고 또 자신의 인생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게 한국에만 있는 특이한 점입니다. 나쁜 점이 아니라 좋은 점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가난해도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 엄청나게 가르칩니다. 가르치니까 사람들이 똘똘해지고 비교할 줄도 알고 분석할 줄도 알고 예측할 줄도 알고, 공부라는 게 계속 반복돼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관찰해가지고 일정한 법칙을 발견한 다음에 다음에 일어난 일을 예측하는 것을 공부라고 해요. 공부해라 공부해라. 근데 공부가 뭐죠? 이전에 있었던 정보를 가지고 분석해서 다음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는 능력이 공부예요. 그걸 잘하는 사람이 공부 잘하는 사람입니다. 시험지 답을 잘 찍는 건 그 중에 한 방법일 뿐이죠.
UCLA에 존 당킨이라는 교수님이 있어요. 이분도 또 한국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국 사람들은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특이한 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 뭐냐면 의가 중요해요. 의, righteousness, 공의로움. 왜 이게 중요할까? 한국 사람들에게는 공의가 뭐죠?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을 우리는 의라고 해요. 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다. 그 얘기는 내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편안하게 같이 있는 이것을 높은 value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연구를 해보니까 임진왜란 때도 그렇고 일제치하에도 그렇고 꼭 의병이라는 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한국에만 그런 게 있어요. 의병. 보통은 다 resistance 하는 건데 자기들을 지배하는 권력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사람인데 항상 한국 백성들은 의병이라고 자기를 말한다는 거예요. 의가 있어야만 모이고 의가 있어야만 사람들이 집결하고 의가 있어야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DNA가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는 중국과 우리는 다르다는 얘기를 계속 주장하기 때문에 중국은 모든 것의 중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중앙으로 다 모이게 돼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우리는 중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동에 있는 별도의 중국하고는 관계없는 특별하고 독특하고 유니크한 민족이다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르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중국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문화와 창의적인 문화가 나타난다 하는 것을 주장합니다. 이 모든 내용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 속에는 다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항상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서 새롭게 만들고 또 절망 속에서도 앞으로 전진하게 만들고 모든 것을 다 뺏겼다고 생각하는데도 다시 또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계속해서 또 고난을 이기고 고난으로 전쟁으로 나라가 완전히 폐허가 되고 잿더미가 돼도 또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망이 있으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이 환난과 어려움과 과거를 이기고 미래로 새롭게 올라갈 수 있는 특별한 재능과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힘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0절부터 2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여기 보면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이게 옷을 입는 것 같은 비유로 설명해 줬어요. 올드 셀프는 버리고 new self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 22절 말씀에 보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과거에 옛 자아는 벗어버리고 하나님 주신 새 자아를 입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과거에 옛 자아가 있고 하나님 안에서 새 자아가 있어요. 그러면 옛 자아는 뭐냐면 예수를 알기 전의 자아입니다. 또 예수를 알아도 입으로만 알고 머리로만 알고 가슴으로 느껴보지 못했던 그 자아가 옛 자아입니다. 그래서 새 자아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해서 이제는 완전히 확신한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는 것이 새 자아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을 때 바로 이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생각과 세속의 생각 속에 우리는 지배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날마다 몸을 가지고 먹고 살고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세상을 버릴 수가 없어요. 먹고 지내는 모든 일을 하다 보면 우리의 육신은 점점 낡아지고 지치고 또 힘들어지고 때로는 분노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두려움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올드 셀프가 굉장히 연약해지는 거예요. 복잡해지는 거예요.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그것이 다 씻겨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들어야 됩니다. 매주마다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의 이 오염된 세상에 오염된 생각들이 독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영혼을 찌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독소를 가지고 있는 세상의 생각과 감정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씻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때문에 이 붙잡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기 때문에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 영적 전쟁이 일어나요. 세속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날마다 마음속에서 싸웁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세상의 생각으로 100% 차 있기 때문에 싸울 일이 없어요. 거기에 뭐 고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던 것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하고 힘들 일이 없어요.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세속의 생각들이 날마다 싸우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지치고 힘드는 일이지만 우리를 더욱 강건하게 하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힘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날마다 죽는 그런 고통이 영적 싸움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강건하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활동하고 나면 저녁이 되면 땀도 나고 그래서 뭐 옷도 다 속옷도 다 이렇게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유 이거 빨래하는 거 아까우니까 하루 더 입지. 아유, 하루 입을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좀 더 입자. 이렇게 갖고 입고 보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는 냄새나고 젖은 옷 때문에 몸이 더 안 좋고 병이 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땀난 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샤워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그래야 건강하고 상쾌한 몸과 마음으로 활동을 하잖아요. 우리 피부 껍질은요, 매일 계속 각질이 떨어진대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리고 새로운 세포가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그 죽은 세포들이 몸에서 다 떨어져 나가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분자 상태로 떨어지니까. 그런데 샤워도 안 하고 옷도 새롭게 갈아입지 않으면 그게 냄새가 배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피부에 숨구멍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자꾸자꾸 몸이 약해지다가 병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씻고 또 옷도 새롭게 입고 또 건강한 음식도 먹고 또 좋은 사람들과 만나고 좋은 생각과 좋은 말씀도 열심히 듣다 보면 우리가 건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우리는 새로워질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한 번은 쓰레기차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집에 와서 앞에다 내놓으면 다 가져가는데 무슨 사고가 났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 주를 안 온 적이 있어요. 아이고 난리가 났어요. 막 집집마다 쓰레기가 그냥 난리가 나고 쓰레기들이 그 뜰 앞으로 다 길가 앞으로 난리가 나고 나중에 치워주긴 하던데 그래서 쓰레기 치워주는 분들이 얼마나 고마웠던지 야 이게 쓰레기차가 일주일만 안 오는 게 온 도시가 이게 쓰레기통이 되겠구나. 그러니까 쓰레기라는 게 뭐죠? 사전에 보면은 제자리에 없는 게 쓰레기예요. 원래 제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써야 할 그 자리에 없고 딴 데 있으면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쓰레기는 제자리에 없으니까 빨리 제자리로 쓰레기가 가는 자리로 갖다 놔야 새로운 물건이나 새로운 자리가 제 위치를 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잘 치워줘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쓰레기가 아깝다고 안 버려요. 저도 너무 아까워서 이거는 내년에 써야지 그랬더니 10년 동안 한 번도 안 써요. 이건 뭐죠? 쓰레기야. 이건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과거에는 필요했는데 지금은 필요 없는 게 되는 거예요. 저장강박증이라는 게 있어요. 저장강박증. 저장하는데 막 강박, 이 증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병입니다. 정신병이라 일단 자기 area에 들어오면 밖으로 못 나가. 나가면 무서워. 막 죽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온 집에 쓰레기가 가득 차고 나는 누울 자리도 없어. 서서 자야 돼. 온통 쓰레기가. 이게 뭐죠? 버리지 못하는 병이라는 거죠. 우리가 과거에 묵은 생각, 과거에 지나가버린 감정, 지나가버린 생각, 상처 빨리 못 버리면요, 그게 계속해서 내가 새롭게 열어가야 할 내 일상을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잘 버리는 것도 아주 좋은 지혜로운 사람의 삶입니다. 영적으로도 저장강박증 증세가 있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로, 사람이 살아있다는 건 뭐죠? 감정이 있다는 거고, 감정이 있다는 건 좋고 나쁜 걸 느낀다는 거잖아요. 이게 안 느껴지면 죽은 거예요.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좋고 싫은 게 안 느껴진다. 죽은 거죠. 근데 좋고 싫은 게 느껴지다 보면 마음에 감정의 쓰레기가 남아요. 화가 나고 상처 입고 분하고 억울하고. 그런데 이거를 빨리 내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데 우리 스스로는 못 내버립니다. 이거 못 내버려요. 그 장면만 보면 다시 생각나. 이거를 없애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온전히 씻겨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덮어주시면 안 억울해져요. 안 분해요. 안 고통스러워요. 안 후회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후회되고 고통스럽고 억울했고 원망스러운 어떤 일인데 주의 말씀이 다 덮어버리니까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고도 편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평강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질그릇 같아요. 질그릇을 떨어뜨리면 팍 부서집니다. 우리가 설거지하다가 유리로 된 그릇 손에서 놓치면 어떻게 되죠? 확 살이 나잖아요. 그러면 아깝죠? 근데 아깝다는 생각은 곧 딱 한순간이고 다음에 더 좋은 거 사면 되지. 더 좋은 걸 또 새로운 신상품으로 좋은 그릇 하나 갖다 놔요. 어떻게 된 거예요? 내가 미끄러뜨려서 떨어뜨린 이 실수에 대한 후회 때문에 아이고 내가 그걸 깨뜨리지 말았어야 되네. 이 바보같이 왜 깨뜨리나. 나는 왜 이렇게 덤벙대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쓸 만큼 썼으니까 이제 또 새로운 걸 마련하라 하시나 보다. 감사히 여기면 되는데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실 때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또 상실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 마음으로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의 영을 우리가 영접했고 예수의 영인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과거에 죽은 생각들, 잃어버린 생각들, 또 놓쳐버린 모든 생각들 다 이제 기억에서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소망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의 몸은요, 날마다 늙어갑니다. 이제 사람은 20살 지나면 성장이 멈춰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60년, 80년 동안은 이제 서서히 낡아지는 거예요. 처음에 차가 나올 때는 모든 게 쌩쌩 돌아가지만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 고장나는 거예요. 메카닉이 필요해요. 수리를 안 하면 안 됩니다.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고 타이어도 한 번씩 갈아줘야 되고 뭐 부품 다 갈아줘야지 가지 그냥 놔두면 멈춰서 못 가요. 우리의 몸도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순간부터 날마다 낡아지는데 낡아지면 어떡하나 하고 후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몸은 낡아지는데 오늘 말씀같이 우리 영은 새롭게 해주시는도다. 우리 영은 하나님이 새롭게 해주십니다. 주님 나 만나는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육신은 연약해지지만 우리의 믿음은 더 강건해지고 아름다워지고 멋있어지고 튼튼해지고 강건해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단서가 있어요. 예배 열심히 드리고 말씀 열심히 듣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이런 믿음의 고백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신 이 믿음의 고백이 없으면 낡아지는데 육신을 바라보면서 한탄하게 돼요. 낡아지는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곧 절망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부활의 몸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더니 무릎을 탁 치고 목사님 정말 중요한 걸 하나 깨달았대요. 뭐냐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는 진공 상태가 없습니다라는 말을 들었대요. 사람의 마음에는 진공 상태가 없어요. 비어있는 상태는 없어요. 뭔가 채워져 있어요. 세상이 채워져 있든지 하나님이 채워져 있든지 내 자식이 채워져 있든지 내 출세가 채워져 있든지 뭐 돈이 채워져 있든지 뭐든지 내 마음을 일어나기만 하면 그냥 열심히 내 돈이 어떻게 되나 바라보는 사람까지 마음에 비어있는 마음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날마다 그거 때문에 묵상하고 근심하고 고생하고 신경 쓰다가 건강 상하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 듣고 아, 이제는 비우고 그 빈자리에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라 했으니까 열심히 채워야지. 그리고 날마다 일어나서 의무적으로 잘 이해가 안 돼도 졸려도 말씀 한 장씩 매일 읽고 기도 한마디씩 꼭 읽고 그렇게 매일 반복해서 한 달, 1년, 2년 했더니 나중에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근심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New creation이에요. 새 것이 되었어요. 오늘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과거의 죄된 생활로 돌아가지 말고 하나님 주신 새로운 은혜 가운데 2025년 새해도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